삼성의 창업주인 이병철 회장님이 너무나도 갖고 싶어 했던 식물이 있습니다. 건물 세 채 값을 지불하면서까지 갖고 싶어 하셨는데요. 하지만 결국 가지지 못한 이 식물, 무엇일까요? 바로 매화입니다. 특히 전남대학교에 심어진 대명매, 전남대 홍매를 갖고 싶어 했는데요. 바로 명나라 사신으로 갔던 고부천 선생이 황제에게 받은 매화나무라고 합니다. 건물 세 채를 지어주겠다고 했는데도 전남대는 고민 끝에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한국 최고의 재벌 총수도 갖지 못한 식물이라니 놀랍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은 세상에 정말 멋진 식물이 많은데 왜 하필 전남대 홍매, 매화나무를 얻으려고 건물 세 채 값을 제시했을까요? 단지 명나라 황제에게 받았다는 이유 그거 하나 때문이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물론 정확한 목적은 이병철 회장님만이 알고 계시겠죠. 하지만 예상은 해볼 수 있습니다. 바로 매화가 가져다주는 행운과 금전운 때문일 수도 있다는 예상을요. 매화는 겨울과 봄 사이에 만개를 하는 식물입니다. 가장 먼저 봄이 오는 소식을 알려주는 게 바로 매화입니다. 금전운뿐만이 아니라 모든 복들이 들어오는 시작을 알려준다는 의미도 담고 있는 게 바로 매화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출세를 위해 항상 매화를 그리거나 매화죽자를 벽에 걸어두고는 했습니다. 아마도 당시의 대국이었던 명나라 황제가 준 매화이니만큼 가져다주는 부와 행운이 클 거라고 이병철 회장님은 생각하지 않으셨을까 추측해봅니다. 이렇게 재벌들은 항상 행운을 가져다주는 식물들을 가까이 했는데요. 우리가 이병철 회장님처럼 나무를 사서 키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전남대 홍매만큼이나 우리에게 부와 행운을 가져다주는 다섯 가지 식물이 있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부자로, 부자인 사람은 재벌로 만들어주는 다섯 가지 식물을 알고 싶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작은 물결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큰 물결과 같은 행운을 일으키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보시면 연예인들이 사랑하는 재물을 부르는 식물부터 작은 선반에 놓고 키우기 쉬운 식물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중하게 구독과 좋아요를 요청드리면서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의 인생에 큰 행운의 물결이 오기를 기원합니다.
부자가 되는 운을 가져오는 첫 번째 식물은 바로 이병철 회장님이 탐내시던 식물이죠. 매화입니다. 매화가 아무리 재물운을 가져다 준다지만 어떻게 가정집에서 키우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꼭 매화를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선조들도 전부 다 매화를 키운 건 아니니까요. 키우기가 어려운 상황일 때는 매화가 그려진 그림이나 죽자를 벽에 걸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매화를 집안에 들여놓는 이유는 그만큼 행운과 희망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매화는 인내와 용기의 상징으로도 여겨지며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화려하게 꽃을 피우는 그 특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사실 매화는 비교적 관리하기 쉬운 식물인데요. 충분한 햇빛과 적당한 물을 주면 잘 자랍니다. 매화꽃은 스트레스 해소와 심신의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향기를 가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실내 환경에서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무명이었던 연예인을 단숨에 스타로 만들어준다는 두 번째 식물은 바로 해바라기입니다. 실제로 배우 한보름과 코미디언 김혜준은 해바라기 덕분에 금전운이 들어왔다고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해바라기는 관리가 쉬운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충분한 햇빛과 적당한 물주기만 유지한다면 무성하게 자라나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또 해바라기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여 실내 공기의 질을 개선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눈에 바로 보이는 곳에 놓아두면 재물운이 더 크게 들어옵니다. 해바라기는 그 이름에서부터 긍정적인 에너지와 생명력을 느낄 수 있는 식물입니다. 이 꽃은 태양의 방향을 따라 자라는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마치 자연 속에서 태양을 향한 끊임없는 추구를 상징하는 듯합니다. 해바라기의 밝고 화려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며 이 식물이 부와 행운, 행복을 상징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식물은 금전수, 돈나무입니다. 이름부터가 부를 가져다주는 이름이죠. 방송인 이민호 씨는 금전수의 세입 세 개가 올라온 후 일자리가 세 개 늘어났다고 말하면서 금전수가 재물과 행운을 부른다고 했습니다. 이렇듯이 금전수의 잎은 마치 동전들처럼 생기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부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식물로 특히 부와 번영을 불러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금전수는 물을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 건조한 기간에도 생존할 수 있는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실내에서도 관리가 비교적 용이합니다. 금전수의 특징인 꼬인 줄기는 번영과 성장을 상징하는 강력한 징표이기도 합니다. 실내에서 기르기 쉬운 식물 중 하나로 스트레스 감소와 공기 정화 같은 이로움을 주는 놀라운 식물입니다. 금전수는 단순히 재물과 행운의 상징물을 넘어 우리 집안의 자연의 생명력과 아름다움을 가져다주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이 식물을 통해 우리는 자연과 더 가까워질 수 있으며 매일매일을 더 긍정적이고 풍요로운 에너지로 채울 수 있습니다. 그룹 회장이 사랑하는 네 번째 식물은 행운목입니다. 연매출 사천억 규모의 그룹 회장님은 자신의 그룹이 지속적으로 발전과 사세의 확정이 있었는데 그 기간을 행운목과 함께했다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행운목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집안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식물은 식물 인테리어를 선호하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사랑받으며 특히 그 아름다운 외모와 공기 정화 능력 때문에 많은 가정과 사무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행운목은 우아한 모습으로 모든 인테리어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그 길고 곡선진 잎은 공간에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하며 생명력 넘치는 녹색은 실내를 밝고 활기차게 만듭니다. 특히 거실이나 사무실의 코너에 놓으면 최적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행운목을 키울 때는 물을 적당히 주면서 밝은 간접광이면 충분하며 과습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 식물은 공기 중의 유해 물질을 흡수하여 정화하는 능력이 뛰어나 실내 공기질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공기 정화 능력, 관리의 용이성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해피플랜트는 집안 곳곳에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건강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지속적으로 키우면서 꽃을 피우면 그 행운이 배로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는 만큼 키우는 재미와 보람 그리고 성과가 큰 식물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가장 키우기 쉽지만 재물운은 엄청나게 가져다주는 식물은 바로 선인장입니다. 실제로 선인장을 좋아하던 한국의 한 사업가는 진행하던 선인장 사업을 대기업이 구매를 해갔다고 합니다. 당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막대한 부를 얻기도 했는데요. 선인장 중에 특히 금전선인장은 부를 상징하며 사업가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선인장은 물을 저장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직사광선과 건조한 기후에서도 잘 자랍니다. 이런 선인장의 강인함과 생명력은 부와 번영을 위한 끈기와 인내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선인장은 독특한 외모와 형태 덕분에 인테리어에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작은 선인장은 책상이나 창가에 놓기 좋으며 큰 선인장은 거실이나 입구에 배치하여 인상적인 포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선인장의 녹색은 공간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며 자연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특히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잘 자라기 때문에 바쁜 생활을 하는 현대인에게 안성맞춤인 식물입니다. 또한 선인장은 공기 중의 유해 물질을 흡수하여 실내 공기를 정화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인테리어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더하고 관리가 용이하며 건강 혜택까지 제공하는 선인장은 집안 곳곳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식물 다섯 가지, 매화, 해바라기, 금전수, 행운목, 그리고 선인장까지 알아봤습니다. 풍수적인 의미로도 재물운을 가져다주지만 실내 환경을 좋게 만드는 기능도 있는 만큼 여러모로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오는 식물들입니다. 특히 부자나 재벌들은 이 식물을 기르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경영과 회사 경영을 다스렸다고 합니다. 요즘 유명인들이 식물 인테리어를 하면서 자신을 다스리고 심신의 안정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얻은 여유로 사회활동을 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서도 부자로 만들어주는 식물을 기르면서 먼저 자신의 내면을 풍족하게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다시 한번 끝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께서 기르는 식물과 얻게 된 행운에 대한 사연을 공유해주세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읽어보고 여러분의 사연에 큰 행운의 물결이 일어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을 풍족하게 만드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